근데 이제 애니메이션에 자주 나오는 장소. 영화나. 근데 되게 진짜 아까 말한 것처럼 뭔가 불교에서 약간 좀 더 이뻐진, 세련된?
막 나무를 모시는 막 신사도 있고 숲을 모시는 신사도 있고 원숭이를 모시는 그런 것도 있고.
여기가 약간 한국 산으로 치면 제1 약수터 같은 곳이라고 합니다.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데 얼마 전에 뭐 멧돼지가 나왔다는 뉴스 기사가 떴기 때문에 오늘 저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되게 아니 <laughs> 진짜 무슨 상황이야. 아니 이 약수터까지 먼저 올라간 사람이 다시 내려와 있길래 물어보니까 동물을 봤다고 하는데 놀래서 내려왔대요. 다시 여기로 올라갔던 사람들이.
가볼래요?
マジびっくりした。
아, 동물을 봤대?
오른쪽에.
だよな。
右右？
右右。
뭘 봤대?
몰라요, 뭔지 모르겠대.
뭐 했대요?
いたよ、マジでいた。人間じゃない。
人間じゃない。
<laughs> 사람이라고.
絶対人間ではないっていうのは分かってる。
뭔데 나 진짜 무섭다.
장난치는 것 같은데.
아, 얘네 진짜 쫀 것 같은데.
아, 진짜?
全速力ダッシュしたもん。
어디서 봤대?
すぐ下にいた、さっき。
え、今ここらへん？
いや、うん、もうちょい前。ここら辺でしたもん、さっき。
ここらへん？ここらへん？이쪽이었다.
뭐 여기래?
너무 무서운데.
<laughs>
かわいい。
ね。ここら辺にいたんだよ、さっき。もうちょい。
右側？
もういない。もう怖いかも。
어디서 여기 있었대?
여기 있었다.
ここら辺にいた。
ここらへん？
여기서 사람 같은 형체를 봤다고 하는데?
가보자.
이분들이 약간 저희보다 먼저 갔던 사람들인데 사람 같은 형체를 보고 돌아왔는데 그 길을 또 가고 있어. 무섭다면서. 근데 진짜 무서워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저녁에 이거 무섭다.
저희 다 돌아갈까요?
오케이, 돌아가자.
무서운데.
怖いは怖いよ。
거의 무섭다 같지?
어.
怖いね.
え、もっと行きますか？
え、帰りますか？
え、もっと行きますか？
やばいね。
아, 지금
怖い。だってもうここ行ったら戻れないよ。
え？
だってここ今ここだもん。ここ行ったらもう戻れない。
あの上はマジで危なそうだ。イノシシとか그 원숭이가 나오면 싸우고 싸운다는데요?
<laughs> 싸운다고? You're liar.
내가 봤을 때 제일 빨리 도망가실 것 같아.
형이 계속 자극시켜서 그렇잖아요.
아, 오케이. 우리 방패 여성 두 분. <laughs> 남자가 돼가지고 못 났다 우리. 무서워가지고. 저희 방패 여성 두 분도 이제 무서워가지고 <laughs> 뒤에 따라가서 외국인 먼저 <laughs> 보냅니다 여기.
나 진짜 무서운데? 많이 怖いんですよ。
大丈夫。何が出たらキャーって言えばいいから。
괜찮아. 띵띵띵 띵띵띵띵띵.
はいはいはい。근데 옆에서 이상한 소리 나는데?
에이.
아니야?
가살티 하지 마. 뭔데 뭔데 뭔데? 저 눈이 뭐해? 뭐였대? 아니 잠깐만, 뭐였대?
え、姉さんは
아니 어디 가는 거야? <laughs> 버리고 간다고 친구를?
大丈夫
あ、でも連絡。
도모다치.
え、全然全然知らないですよ。
이걸 도모다치.
下で待ち合わせすればいけるでしょ。え、でもあっち行く方が怖くない？
아까 뭐였대?
아, 모르, 얘기 안 해줬어요.
이걸 왜 안 하고 가?
え、いける？私死なない？
그래? 아니 아까
ここまで来てください。
어, 무서워. 분위기 조성하지 마.
ちょっと待って。
待って待って。
뭐가 맞대?
What is that?
イノシシ。
왜?
에?
マジで？
You said wild bear, right?
이거 뭐가 있었대요 여기?
でっかい pig って言ってきたこと。
Made me wait for it. And then I was scared.
Yeah, you.
And then you were scared.
We are team.
You made me go first.
いやいやいや。
You could have attacked
<laughs> 제이님 화났다 혼자 보냈다고. <laughs> 제이님 선두로 혼자 보냈다고 화났다 형님.
マジでイノシシ。
え、マジで？これ大丈夫ですか？
イノシシ勝てないよ。
응?
これニュースに出たくない。
어, 드디어 밝은 데로 왔다.
ここも帰れる道ですか？
지금 소리 돼지 소리 들리다가 <laughs> 이제 귀여워.
Just keep going.
かわいい.
豚は大丈夫。
If that's the file, can I get a copy of it?
<laughs> 여기 멧돼지가 소리 들렸다고?
It's like
Pig?
あ、でも
じゃあこの人は上まで行きたいんだって。
Is there one of them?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 Wild boar。
Wild boar, wild boar라고 여기?
Well, just don't go that way. Go this way.
いやいや、 go this way.
Go the opposite.
見たもん。
다 겁에 질렸어.
見えたもん。
멧돼지 소리 들렸다고.
いやいや。
이게 다 겁에 질렸어.
見えたもん。
いや、日本初めて。
あ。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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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에? 올라가자고? 에? 나니? 에? 왜, why? 왜 내가 일장인데? 잠깐만.
Oh yeah, you go first now.
잠깐만.
ダイエット、ダイエット。
아, 다이어트, 다이어트.
ほら行くよ。
아, 아, 사람이
大丈夫だって。
ちょっとさ、警察に電話してから行こう。
確かに。
아, 이 형님들, 형누님들 더 올라간답니다. 어? 갑자기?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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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あ、いるじゃん、人。あ、びっくりした。
어, 어, 友達。
人いるじゃん。友達一緒に帰ろう。
帰るって今しかないと思う。マジで今しかないと思う。
怖いですか？
こんにちは。
怖くはない。
あ、そうなの。
イノシシ見ましたけど大丈夫ですか？
イノシシは普通にいますよ。でも今日は大丈夫。
なんかイノシシって大丈夫ですか？
<laughs> それは心配ない、心配ない。
めっちゃ近くで見ましたけど。
イノシシも怖がる。
何もしなきゃ平気です。ああ。
わかる？イノシシも怖がるから。
何もしなきゃ大丈夫です。
そうそう、そういうことやね。
はーい。
めっちゃ安心です。
はい。
ね音だけだよ、下だよ。
音。
いやいや、後で、じゃあ待ってる、絶対待ってる、帰らないから。怖い。
와, 이 소리 멧돼지 소리 아니야?
No scary, right?
No.
あ、ほら。じゃあ大丈夫。だから怖くないって言ってるもん。え、さっきの日本人のおじさんじゃなかった？
진짜 무서워하면서 올라왔는데 와, 야경 끝내줘. 교토역 저리 가라.
見えねえわ。
에? 저리 가라. 에?
見えねえよ。
안 보이는데 뭐라는 거야, 라면.
와, 우리 팀
友達。
友達.
イエーイ。
이게 뭔가
예.
<laughs>
중국인도 있고 서양 영어권 사람도 있고 일본인도 있고 한국인도 있고 너무 좋네요. 이런 경험. 힘들긴 하지만 힘든 만큼 재밌었다. 오늘 또 어떤 재미난 일이 생길지 가봅시다. 오늘은 어제 만난 그 일본인 여자 친구 두 명이랑 같이 일정을 보내겠습니다. 뿌이. 아, 얘가 일본어 모르니까 뒷땅 까요, 뒷땅. 나도 제 한국어 모르니까 뒷땅 까야겠다. 어제 만난 일본 친구들이랑 우리 저희 계획이 있었는데 이 친구들 계획대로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先生先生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ね、今日も言ってるこいつ。アディダスのアンバサダーって着てねえのに一個も。
아디다스 ambassador.
一個も着てねえのに。
아니, 뒷땅 깐다니까 계속 얘.
一個もアディダスじゃ ないじゃん。
아니, 나 일본어 못하는 거 알고 얘 존나 뒷땅 깐다니까 얘.
もう何言っ てか分かんないよ。だって。
어제 후시미나리 후시미나리에서 만난 이 친구 어릴 때부터 일본 와가지고 네팔 출신인데
伏見稲荷。うん。なんか違うけど、まあいい。リン ロ ス。なんていうの？ね、世界遺産っ てなんていうの？
일본어를 굉장히 잘합니다. 근데 저
세계유산?
伝わんなかった。
세계유산이래.
뭐가?
세계유산.
아, 진짜? Me too.
なんでだよ。
Me too.
こいつも う、こいつ殴ったろうかな。
I'm Korean culture. Korean legend.
殴る？
I am.
一発殴る？
아, 얘 계속 나 일본 원하니까 약간 나 먹이는 것 같아
一発 殴 る？
한 대 펴도 되냐, 너?
옆에. <laughs> Yes, 하모, 하모 얘.
<laughs> 一発殴る。
You can do it.
ね、Bamboo Forest。
You can do it. 어제 만난 인연들이 이렇게 오늘도 만나게 될 줄.
누가 알았노?
ちょっと撮ってあげるよ。
보기 좋다. 이렇게 찍어주는 거. 친구들끼리 이렇게. <laughs> 아니, 사진 개못 찍던데? 말해줘.
写真撮るの下手って。
아니, 어제 사진 보니까 너무 못 찍더라고 얘가. 아까부터 사람이 많았는데 완전 핫플인가 봐 여기. 그러니까 한국에도 이런 곳 있거든요.
2個も来るよ、ほら。撮ったら？
俺 JR じゃない。
うん、こっちから。
온다 온다.
JR や。
JR이야?
早いね。何がいいんだろうね。
これな、いつも乗ってるやつや。何が？日本？
飛行機。
요거 보면 인력거가 있어. 先生, carry me.
やだよ。
Carry, carry me.
乗せてもらえない、お金払って。
先生 한번 태워줘.
お金払って乗せてもらいなさいよ。
한번 태워주세요.
だから
어?
無理。
무리? No, no 무리. You can do it.
うん。
先生.
あれめっちゃ練習する必要あるんだよ。知ってた？
어.
坂道だもん。
말카나. 헤어진다. 바이바이 先生 바이바이. 아쉽구만.
次は西尾駅前。
인사 조져.
西尾駅前です。地下鉄東西線 JR
그 서면 지하상가를 약간 지상에다가 그냥 얹혀놓은 그런 느낌이네. 저녁에 온천 가기 전에 가볍게 길거리 음식, local food, 일본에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들. 일본에 왔으니까.
아, 시장이 생각보다.
그러니까 시장이 엄청 큰데? 어, 맛있어 보인다. 다시 먹어볼까 우리? 전 이거 먹을 겁니다, 여러분. 짱어구이 맞지?
응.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어.
저희가.
오, 게살튀김. 맛있겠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저런 식으로 바로 데워주는구나. 와, 근데 여기 봐봐. 와, 이거 완자야? 맛있겠다.
와우, 장어. 장어 꼬지. 장어 너무 먹고 싶었어. 히츠마부시 대신에 꼬지로.
맛있어 보이는데 그래도.
엄청 부드럽다.
맛있다.
맵자 오이시.
응.
엄청 부드러워.
와, 진짜 오래됐다 이게.
아쉬운데? 완자 먹어봐야겠다, 완자.
음.
와, 완자. 아, 진짜 큰데?
여기 생각보다 괜찮네.
한번 먹어봐. 칼 봐봐. 와, 엄청 탱탱해.
한 입에 먹었어요? 안 뜨거워요?
안 뜨거워.
음.
맛있지?
그렇네요.
진짜 괜찮다.
응. 너 여기 지나가서 한 입씩 사 먹어야겠다. 안 남았어.
진짜 너무 맛있는데? 근데 한국에 이런 거 있으면 잘 팔릴 듯. 줄 서서 먹을 것 같은데?
음.
나. 잠깐만. 쭈꾸미 먹어볼까? 그럼 쭈꾸미 one shot one kill. 아, 이거 먹을까?
뭐 먹고 싶은 거 먹어요.
This one, please.
これは、はい。
네. 아, 그래.
はい、500。
아, 저 불 꺼줘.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ぞ. 와우, 불쇼 해주십니다. 와우. 어디서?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et's go.
와우. 먹어볼까? 불향. 불향 엄청나. 맛있어.
맛있네. 와, 불량.
음. 음. 음.
昔から置いてる。
이거 먹으니까 맥주 땡긴다. 진짜. 와, 일본에도 케밥. 일본 원래 케밥 일본 거 아니지?
아니, 터키 거. 이게
뭐야 저거? 저기 케밥이야?
네, 그냥 해가지고 여기 말아주세요.
辛いの送ってる
케밥 롤이랑 케밥
하라미 카루비.
케밥 사장님 약간 예능이시네, 예능인.
어서 오세요.
개그맨인데?
はい、ほんま山盛り。
유쾌하신 케밥 사장님.
今の子なんすか？
와, 이분 일본어도 잘하시고 한국어도 잘하시고.
진짜
Can you speak Korean?
Little bit. 어서 오세요. 먹고 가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맛있어요.
한국말.
괜찮아요.
오.
어.
아또 감사합니다.
한국말 존나 잘해.
네,
한국어 めっちゃうまいです。
<laughs>
아, 감사합니다.
Very good. 존나 잘해요. 여기는 친구 집 근처에 있는 일본식 뭐라 해야 되나? 온천과 이 사우나의 그 중간급인데 굉장히 탑급이라고 합니다. 일본에서. 그래서 저는 여기서 사우나를 하고 스시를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내부 촬영은 금지이기 때문에 일본에 왔으니까 또 사우나를 한번 하고 있습니다. 일본 온천 마치고 나왔고 일본 또 마치고 커피우유를 또 마셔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에 목욕탕 다니면 바나나 우유 먹었었거든요, 부모님이랑 같이. 근데 여기는 또 이 커피우유가 또 왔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얼굴이 지금 너무 뜨거워요. 진짜 너무 좋았어가지고 아, 다시 또 오고 싶어. 시원해. 와우. 먹어볼게요. 맞단데? 난 최고다. 맞다 나. 낭만.
국락이다, 국락.
낭만 진짜. 내가 봤을 때 이 커피우유로 마시러 목욕탕 온 사람도 있을 거야. 딱 이 낭만으로.
제가
<laughs> 우와. 이렇게 시키면 굴러오는 거야?
네, 알아서.
우리 건지 어떡하라? 남의 가져오면 어떡해?
멈춰줘요, 이제. 뭐 시키실래요?
목욕 후에 먹는 레전드 회전초밥. 일단 그냥 먹어볼까? 참치. 생맥주. 생맥주 빠질 수 없거든요.
아, 근데 얘네들은 튀김이라서 오는데 좀 걸리긴 하겠다.
응, 알죠. 아, 장어 먹어봐야겠다.
장어 무조건 저거 뿌려 먹어요.
무조건? 오케이.
그거.
장어에 느끼함을 잡아주겠네.
네. 저는 간장보다는 이게 더 잘 어울려요. 아마타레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장어 여기에.
와.
음.
맞아요?
와, 불맛. 불맛 미쳤다.
이것도 맛있다.
아, 이렇게 해서 가져가는 거. 아, 양파. 양파 슬라이스 이렇게 올려가지고. 마무리로 원샷.
아, 배불러.
고추도 사마데시타.
음.
여러분들, 저는 무사히 하루카에 탔고, 일본 지하철 별거 없네. 버스도 별거 없고. 사실 친구가 도와줬습니다. 친구가 도와줬고, 저는 로켓 하루카 탈 거거든요. 그래서 종점인 간사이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한국 도착했고, 또 여기서 또 집까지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여기서 이번 여행 마무리하도록 하고, 정말 좋은 경험이었어요. 혼자 여행이었는데 일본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뭐 일본인뿐만 아니라 외국인 친구들도 많이 사귀어서 되게 좋은 추억이었어요. 다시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제 꿈을 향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